작년에 4년 연속 매출 1조 원 달성과 함께 4배 이상 영업이익이 늘어난 대웅제약이 올해 들어서도 순조로운 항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까지 실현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업계에 따르면 올해 1분기 대웅제약의 별도 재무제표 기준 매출액은 2,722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2.6% 증가했습니다. 또 같은 기간의 영업이익은 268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2% 넘게 늘었습니다. 이처럼 영업이익 증가율이 높게 나타나면서 영업이익률은 9.84%로 전년 동기 대비 1.48%포인트 올랐습니다. 대웅제약의 영업이익률은 2020년에는 1%대까지 떨어졌으나 지난해 9%로 급상승한 뒤 올해 1분기에도 그 증가세가 이어진 것입니다. 회사 측은 이처럼 1분기 영업이익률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1%포인트 이상 높게 나타나 올해는 10%대 영업이익률 달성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웅제약 관계자는 매출 원가율의 급감이 영업이익률 증가로 직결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매출 원가율은 지난해 53.8%로 전년도보다 약 5%가량 줄었는데요. 올해 1분기에는 52.2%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는 최근 수년간 가장 낮은 수치라는데요. 이런 추세를 감안하면 영업이익률 10% 돌파도 무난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대웅제약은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2018년부터 매출 1조 원을 넘어섰는데요. 지난해는 1조 1,529억 원으로 전년 대비 9.2% 성장하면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신한금융투자에 따르면 보툴리눔 톡신 제제인 나보타의 수출 확대와 위식도 역류질환 신약 펙수프라잔의 출시, 그리고 reopening에 따른 의약품 사업의 호조 등에 힘입어 하반기 들어 대웅제약의 실적 개선은 더욱 두드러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대웅제약이 창사 이후 5년 연속 매출 1조 원 달성과 함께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실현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